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웅다 오늘도 오신 것을 환영합니라이포 스페셜 에디션 시작하겠습니다 임무 3편, 신앙 고백. 여기서, 또, 음, 엄.. 음, 모르겠다. <laughs> 이제 기억도 안 난다. 자, 아무튼 간에. 계속 하도록 합시다. 오, 짱 편해. 뭐야. 아 어우, 됐다. 아우 끊겨서 큰일 날뻔 했잖아. 아, 야! 에이. 아이, 이거 왜 이렇게 렉이 걸려? 이거 안 그랬는데. 이상하다. 자, 그리고 다시 나무에서 조사키를 눌러서 말라피트러져서 좋게 하고. 자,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되냐? 이쪽인가? 이쪽엔 길이 없는데. 잠깐만. 그럴 때 지도를 보면 되지. 보자, 보자. 이쪽 각. 가고 고 돌아가야되나? 흠 모르겠을땐 가는게 제일 좋지 않나 근데 잠깐만 나 여기 온거 같은데 어, 온거 같은데 음 착각은 아닌거 같고 오 컷신 나온다 컷신 나오면 잘 가고 있는 거 겠지? 아마도 새로운 몹이 나왔당 뭔가 내가 모논만 해서 그런가 자그라스 같네 따가워. 좋았어. 레드 실를 깼다. 그러면 빨리, 아니, 아니야. 쩝프쩝프 빨리, 빨리 갑시다. 돌아가. 이거... 뭐, 뭐, 이 뭐, 뭐, 이 뭐, 보자, 내가... 저쪽으로 갔었고, 그러면... 돌아가야 되나? 맞겠죠 뭐 아마도. 뭐지? 뭐 어디 여기 어디에 비밀 장소가 있다는 건 저건가? 뭐야 이거 왜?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가 그냥 가 돌아가 돌아가. 랄라 이쪽이 맞겠지? 어? 이쪽은 아닌가? 아 길을 까요 잠깐만요. 다시 돌라가 귀찮으니까 찾지 않을 마 아니, 여기가 무슨 고대수의 숲이냐고. 복잡해 죽겠네. 정말이지. 고대수의 숲도 이렇게 복잡하진 않았는데. 어, 세피로토의 열매가 반응하고 있다. 그리고 귀찮은 놈들이 있다. 이야 이거는 담배꺼고 그리고 여기서 조사를 누르면 나무가 다시 말라 죽고. 아, 어. 잃어버린 소프로다 왔다. 자, 보자. 뭐라고 적혀 있나. 여기는 오나숲피지만근녀에 불치전한 자는 어둠 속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다. 어둠을 바라지 않는 자는 빛을 찾아라. 그렇지 않으면 모든 노력이 허사가 될 것이다. 네, 말 그대로 빛 그림자가 이렇게 저 있죠. 그렇다면 저희 반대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왼쪽으로 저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가고 여기서는 오른쪽으로 져 있으니까 왼쪽으로 가고. 그렇게 되면 빠져나올 수 있게 됩니다. 아이, 귀찮아. 또, 정나. 그리고 신상에서 기술 강화해서 그리고 아이템은 못 사겠구만 이대로 갑시다. 그리고 여기서 보스전을 치르게 돼요. 어. 으이, 길치, 정말... 이길치는고치라고 해도 고쳐질 수가 없잖아. 정말로. <sighs> that's a look you shoot your enemy okay well then let me ask you this what exactly is the order after and who the hell is dante you do not demand answers from me <laughs> Don't get it. as captain of the holy knights you are now under arrest it's the wish of his holiness 뒤 그리고 뒤로 가서 패. 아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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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따 따따따따. 아따고. 회피. 아따고. 아 그래 이렇게 메로는 피하면서. 뒤를 노리는 방식으로 왔다가 아, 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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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는안 맞았다. 그리고 다시 뒤로 돌아가서 아이 정말 아응안 맞아 응응 응, 너나 맞아. 아이, 정말이지... 맞다고... 야, 사면타나 날리는 게 있냐? 맞다고... 야, 이 연격하는 게 어디 있어? 아따거 아이 위로 점프하는건 안전하지가 않구나 아니면 이렇게 방패를 깨서 <laughs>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건 좀 오래걸려서 한대 좋아 깼다 No, wait. This isn't what you think. Why? Why did you do this? is a demon you son of a Nero. not to worry i have no intentions of harming her yet though you would appear your attachment extends beyond friendship she has nothing to do with this let her go agnes Dare you use my sister? This is my fight, and I will finish it. Let her go. His Holiness predicted your defeat, and so ordered that your sister be utilized. What? If you want her, then come and get her. I cannot guarantee her fate. You <laughs> don't His Holiness. You Where is he taking her? Back to headquarters! I'd assume so. Nero, we must set aside this battle until I find out the truth. 자, 아이게스의 방패를 얻었습니다. 이제부터 네로가 홀드 <laughs> 라고 쓰고 <웃음> 이 프렌드 <laughs> 쉴드, 프렌드 쉴드는 아닌데 아무튼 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미션은 끝나게 됩니다. 아, 그럼 오늘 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